광양제철 인근 환경조사를 실시하라! 광양시 환경정책 기본조례를 개정하라! 정부와 국회는 광양만권 산단 주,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라!
광양제철소에서 배출되는 환경오염 물질들이 광양뿐만 아니라 인근 순천 지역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고 이번 조사를 통해 더 확실해졌습니다. 이러한 것을 숨기려고만 하는 불편한 진실에 대해 제철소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개선 방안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이익만 생각하는 기업 말고 지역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먼저 생각하는 윤리적 기업과 지역이, 지역의 이웃으로서 상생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국가 산단과 기업체들의 파렴치한 기업 운영으로 인한 우리의 건강은 물론 지역 발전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어 국가 산업단지와 파동화력으로 인해 본의 아니게 남해 지역은 공장 매연과 대기오염으로 인해 농산물 피해와 땅값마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번에 사 차 환경조사를 실시한 결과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서는 대체적으로 농도가 낮게 조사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철소와 가까울수록 중금속 농도는 짙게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포스코는 일조 원에 달하는 비용으로 환경 설비 투자를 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저감 실적은 실로 실망스러운 수준입니다. 그에 비해 같은 업종인 현대제철소는 이천십구 년에 비해 오십칠 퍼센트나 배출량을 줄였습니다. 광양시의회는 광양제철소 오염물질 배출에 대한 저감을 유도하고 인근 지역 주민들의 오염된 대기환경 노출에 따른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 사회적 공감과 지원에 대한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노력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